안녕하세요. 이쁜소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저희 아버지가 간식을 만들었는데 아버지 몰래 저는 간식을 뺏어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 몰래 간식을 뺏어 먹으려고 저는 <laughs> 네, 뭐를 뺏어 먹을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아버지가 감자랑 고구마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간식을 저는 뺏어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커피랑 고구마랑 감자를 먹을 거예요. 예. 아버지는 제가 먹는 거를 모르고 계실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아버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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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겠습니다. 아버지가 나오면 안 먹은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간식을 먹는 걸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 아버지가 아마도 간식을 뺏어 먹는 거 보면 한마디 할 수도 있고 그냥 먹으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희 아버지는 항상 간식을 뺏어 먹으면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먹으라고 하긴 하거든요. 다른 사람들 같으면은 왜 뺏어 먹냐 막 그러면서 치사하게 왜 뺏어 먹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 아버지는 그러지가 않습니다. 간식을 뺏어 먹어도 그냥 맛있게 먹어라, 그냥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 몰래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버지 간식입니다. 네, 고구마 그리고 감자. 저 지금 조마조마하긴 하거든요. 아버지가 나올까봐. 근데 아버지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빨리 먹어야 되겠지만 빨리빨리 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 딸내미가 배가 많이 고파서 뺏어 먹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하겠죠. 순간 아버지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저 불안해서 못 먹겠어요. 저 방에서 그냥 먹을까요? <laughs> 제가 저쪽 방에서 먹게 되면은 아버지는 모르긴 한데 제가 지금 식탁에서 먹고 있단 말이에요. 들통나긴 들통나겠죠? 근 들통나도 아버지는 그냥 맛있게 먹어라 이렇게만 말 한마디만 하고 가겠죠? 그냥 아버지 간식을 그냥 맛있게 먹을게요. 불안해하지 않고 그냥 먹을게요. 들통나도 그냥 먹으면 그냥 아버지가 그냥 많이 했으니까 많이 먹어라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목이 메어서 커피 좀 먹으면서 먹을게요. 아버지 간식 뺏어 먹으니까 맛있긴 하긴 하네요. 맛있긴 맛있네요. 그럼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전 아직 먹고 있어서 다 먹고 있다가 또 방송 켤 수 있으면 방송 켤게요. 그러면 안녕, 빠빠이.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빠빠이.